한밤중의 울음소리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오싹하고 불안한 세계로 안내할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작부터 느껴지는 그 불편한 기운, 어딘가 미묘하게 꼬여가는 현실과 공포의 경기가 여러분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She dropped me off.
이 이야기들은 단순히 괴담이 아닙니다. 미지의 존재가 다가오고 심리적인 공포가 내면을 움켜잡으며 때로는 실제로 벌어진 일들이 얽혀 들어갑니다.
Sean
이야기 속으로 점점 빠져들게 되면 그 모든 미스터리가 풀려가는 순간까지 여러분은 결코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whenever I
오늘의 이야기도 여러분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 different guy over at
지금 그 어둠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She'd never acknowledge me or say hi.
역마살 있다던 고모가 돈 아까워서 부적을 걸렀더니 외국에서 급살을 맞는다던가. 애기 배내 쪼그리에 쌀을 꿰는 놓는 건 아직도 하고 있댔고.
In touch for long enough for me to
응? 아, 쌀을 깨는 넣는 거 듣기로는 귀신을 속이려고 그러는 거라던데.
liking that Sean never say
아, 원래 어린아기는 아직 혼이 덜 여물어서 귀신이 물어 죽이기 좋은데 쌀을 옷에 누비면 그새 살이 쪄서 산사람 기운이 없는 줄 알고 포기한다나 봐.
was always mom nor sister
아무튼간에 그렇게 미신을 잘 믿다 보니 별별 일이 다 있나 봐.
comfortable knowing
형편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 집에 위로 이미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고 또 내 친구로 나온 것도 부단히 뭐라 해서 했대.
my mom would not have approved of us.
집안에 살길 일이 많아서. 오래비를 멀쩡하게 키우려면 딸년 하나를 더 낳아서 그 흉한 기운을 다 내보내야 한다.
Her parents were always
웃기지 않니? 그런 말 들었다고 또 지옥 하나 더 맞는 건 뭐람?
worked every time.
애초에 딸을 그신 제물로 키우겠다는 거야, 뭐야.
Friday. Around five o'clock. But we didn't have school.
그렇다 보니 제자비 오죽했겠어.
We attended on
제 오라비는 좋은 옷 좋은 음식 먹여가며 기르는데 딸년 취급은 말도 못했대.
pizza.
밥상도 따로 차려 반찬도 가려 올리고 오빠가 소학교 가는 동안 애는 뭐 소꼴이나 먹겠지 뭐.
So jealous. I count myself super my household.
어린 맘에도 쥐꼴이 서로 두툼하게 울고 있으면 모질한 년이 소박이라도 맞았냐면서 백화작도 막 된다.
Pizza.
요즘 세상 같았으면 어림도 없지.
But Sean and I wanted to keep so we eventually
그런데 어느 날인가 말이야. 그 좋은 음식에 좋은 옷 입고 잘 살던 오래비가 끙끙 앓게 되더래.
years now.
여름 뭐 청정부지로 섰고 수두마냥 종기가 오도독 올라선 어미아비가 밤새 입으로 빨아낸 고름이 한 달박은 나오더래. 그런데 그 위중한 와중에 애들아비는 집안 전통이 있으니 약방이나 침보원보다 점집부터 찾았다나 봐. 어쩌겠어. 그 시절에 다들 그러고 살았지 뭐.
그래도 오래 다니던 점집이라 그런가 무당이 요하긴 했나봐. 국판을 벌이고 칼춤을 추고 한바탕 난리를 치고 나니까 오래비 얼굴이 좀 골진했어도 여름 났더래. 근데 굿을 다 마치고 난 뒤에 고맙다고 절을 하는데도 무당 얼굴이 여전히 펴지는 않았다나 봐. 혹시 뭐가 더 있나 싶어서 갔다 하는데 한참이나 많이 없던 무당이 아비만 데리고 방에 들어가더래. 어미도 같이 들어야겠다 했지만 완강하게 거절했다더군. 뭐라 뭐라 설명이 막 길어지는데 신기하게도 장지문 너머로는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나. 하여튼 뭐 얘기를 끝마치고 나온 무당은 할머니 돌아와 버리고 아비도 아무 소리를 안 하니 어미는 궁금해 죽을 지경이었지. 안절부절을 하고 앉아있는 꼴을 보더니 애들 아비가 딱 한마디를 하는데 당신은 모를수록 좋대 하더라. 무당 말로는 어미는 알면 알수록 회사를 부리는 팔자라나? 하, 야, 그렇긴 하지. 입은 대빨 나오고 그래도 어쩌겠어. 말이 그렇다는데. 하물며 시대가 그런데 뭐라고 청원할 수도 없고 말이야. 하, 하지만 곧 신경 쓸 겨를도 없어졌대. 그렇잖아도 가난하던 지금을 국토값이다 똑값이다 내밀고 나니 점점 기운지 않겠어? 밤이면 아침에 일하기만 바빴지. 성전처럼 모시고 사는 아들이야 학교 다니느라 몰랐어도 친구는 그 뒤치다꺼리고 오죽 고생 많았지 않겠어. 일을 하다가 하다가 아비는 논일을 하다 말고 얼굴이 시꺼매져서 죽어 자빠지고 어미도 밤낮 돌아치느라 정신이 없는데 또 아들내미가 아프다랜다. 애치는 가난 냄새 맡고 온다더니 그 말이 맞았나 봐. 그런데 이젠 집에 돈이라곤 한 푼도 없어서 밥에다 겨를 섞는 판이잖아. 약값을 어찌 내고 국값을 어찌 내겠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던 어미가 결국 궁예지책을 했지. 본래 다니던 용만집 말고 마을에 하나 있던 철학관을 간 거야. 철학관이라고 해도 반쯤은 무당 신용을 내긴 했지만 그래봐야 책이나 좀 들여다보고 천사쟁이 흉내만 내는 사람이다 생각해 평소엔 얼씬도 안 했다지. 그래도 어쩌겠어. 값이 정말. 손발을 발발 떨면서 어미가 달려왔어. 애가 이게 약한 게 벌써 두 번째다. 아주 이러다가 피가 말라 죽겠다. 아, 그렇게 통사정을 했나봐.
본래 받아야 할 복지값의 절반도 안 되는 돈이었지만 철학증이냐 뭘 좀 봐주 모양이야.
I know. Another question.
아들내미 눈수에 혈인살이 더 많고 뭐. 혈인살이 뭔가 아니 시를 볼 사주에 역마살을 타는 객집으로 나가는 것처럼 남들이랑 똑같이 넘어져도 도릅 계신 머리가 까지는 사주라나?
As detailed,
같이 어째질 일이 많아서 피가 마르는 사이에 어미는 몸이 달았지.
she had quite a bit to say to show.
어찌하겠습니까? 어쩌면 좋답니까 해도 확 철학증이는 묵묵. 잠복증이면 구탄을 버리고 투족이라도 쓰련만 철학증이는 그런 걸 몰랐나봐. 결국 어미는 아무 소득도 없이 그냥 돌아왔지 뭐.
It was May twenty sixteen.
그런데 그런 거 있잖니?
It's ten
아줌마들끼리 돌고 도는 그런 얘기.
for the day.
그런 경로를 타고 어느샌가 어미 귀에 소문이 하나 들리더래.
I'd be the one regrettably
사주에 형살이 많이 들면 운기가 강한 형제에게 그걸 물려줘 버리는 비방이.
way overboard with the
장남을 살려야 집안이 살던 시대니 아 그런 것도 비방이랍시고 돌았는지 하운.
we had some kids come to our house.
아, 하여튼 어미가 열심히 기동량을 하는데 웬걸?
Halloween was on the this year.
그것도 둘 다 사내놈이어야 신음이라도 낸다는 거야.
The Wednesdays off this
하필이면 둘째가 딸년이야. 장남 죽게 생겼다고 애몬 친구 머리채를 오죽이나 잡았단다.
It was always around nine p m The sound
장남병은 점점 깊어졌대.
rang, I guess so.
얼굴은 빼꾸로 뭉뭉하니 다 말라서 피로만 남았는데 거기서 빠진 피가 배로만 가는지 열두 살짜리 남자의 배가 임산부처럼 부풀더네.
As you'd expect. You could see from
개를 붙잡고 도라지즙을 먹인다.
ten
산수유물을 먹인다.
I said that cul-de-sac
안달국달 하던 어미가 결국 일을 저지르게 됐지.
pass it and just keep going straight.
친구 치마를 벗겨다가 아들내미 허리에 감고 또 딸아이 머리를 빡빡 밀어서 감툴처럼 만들다네.
Things quiet lights. So I had some of my mom's leftovers.
엄니 하지 마세요. 엄니 좀 무서워요 해도 아랑곳 않고.
Episodes in, I heard the unexpected.
그러더니 딸을 잡아다가 직간에 세워놓고는 너 이제부터 소피 서서 봐라 하다.
Be like nine thirty. The other side.
친구는 처음엔 엄마가 미쳤나 했대.
Costume.
자기가 사는 놈이면 몰라도 어떻게 지집애도로 서서 서피를 놀아 하는가 싶어서. 근데 못하겠다고 뒤를 돌아보는데 어미네 건들본들 살기가 덜덜하는 거야.
Said he was it's basically I just sat through it.
손에 칼만 치웠으면
Sleep
아주
that way.
사단이 날 것 같은 얼굴이다래. 친구는 더러 겁이 나서 결국 그 어미 보는 앞에서 서서 오줌을 누웠대. 허벅지며 주마리로 다 흐르고 닭똥 같은 눈물이 까며 엉엉 하는데 어미는 아랑곳도 않더래.
Just be
그렇게 서서 소피 누는 꼴을 다 보더니 이모는 부엌에 마카를 들고는 아들내미 누운 안방으로 달려갔댄다.
if I hear footsteps.
친구는 저 치마도 벗겨져 아랫도리는 축축해서 엉엉 울면서도 무슨 사단인지 몰라 겁을 집어먹고 있는데 곧 안방에서 비명이 터지더래.
This
오리비 비명소리가.
was my half-assed attempt at getting into
친구가 달려가 보니 글쎄 거미가 아들내미 사타구니에 세로로 칼집을 내놨다는 거야.
get to
거기에 입술에다가는 연지를 발랐는지 창백하게 질린 친 얼굴에 입술만 벌게서 친구는 그때 아주 질려버렸다나 봐.
decided to hide
그 뒤로도 친구가 오줌 누러 갈 때마다 어미는 쌀이비를 들고 쫓아왔대. 변소문을 활짝 열어두고는 서서 싸는지 앉아서 싸는지 일일이 확인하려고.
text my guy friends asking
바짝 밀린 삼식이 머리를 해가지고는 서서 오줌 누던 애 심정이 어땠겠니? 아주 치가 많았지 뭐. 동네 애들은 저 집안에 아주 망조가 드러나 있지만 친구는 대충 눈치를 챘대. 어미가 자기랑 오리비를 혼동시켜서 귀신을 속이려는 거라고. 그 외에 쌀누빈 저고리로 손이 드스 말이야. 자기더러는 서서 놀아던 소피를 아들내미는 앉아서 누게 하는 걸 보고 알았다더라. 그런데 어미 등살에 오누이 둘이 나란히 피어 마르던 어느 날 서울에서 공부하던 삼촌이 돌아왔대. 집안이 아주 망하기 전에 진즉부터 성령 있던 양반이라 신수 공부를 했다나 봐. 그것도 양의 공부를. 그런 양반이 딱 와서 아들내미를 보더니 수술만 하면 살 수 있는 애를 데리고 뭐하느냐 하더래.
so I turned complete silence and darkness.
어미 눈이 번쩍 뜨였어. 수술만 하면 사니? 수술만?
After that, I drifted to sleep.
그러니까 삼촌이 끄덕끄덕 하더래.
I sleep long enough.
자기가 공부하던 양의학으로 수술하면 아주 감쪽같이 나을 거라고.
Barking
마리아 모레 자동 마차를 잡아탔지. 마을 여기저기에 손을 빌리고 집안 물건을 저당 잡아다가 돈을 만들어서는 아들내미를 데리고 나선 거야.
Then there was a sound by the window.
우리 장남 금방 낫는단다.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밤낮 없이 달려서 신식병원에 갔지.
Darkness the window.
Remember was on the second
의사들이 아주 깜짝 놀래더래.
be outside my window.
어쩌다 이 지경이 되도록 집에만 눕혀놨냐고.
Got up.
당장의 수술 일정을 잡고 삼촌과 어미 친구가 보는 앞에서 장남을 실은 침대가 수술실로 들어갔지. 삼촌은 불안해하는 어미를 달랬어. 아주 쉬운 수술이라고.
Car.
배를 째고 어쩌고 하면서 말이야. 그런데 쉽다던 수술이 보통 안 끝난 거야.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서 말이야. 무슨 일인가 싶어서 피라 말했는데 결국 두 시간 가까이 지나서 수술실 문이 쥐 열렸어. 선생님, 우리 아들 사는 거죠? 쉬운 수술이니까 그렇겠죠.
Ten.
어미가 달려들어 묻는데 의사들이 말을 안 해. 그제야 보니 의사들 옷이 아주 깨끗하다네. 가, 이게 무슨 일이람? 수술을 했으면 응당 피가 묻었어야 할 옷에 말이야. 그리고 간호사가 나와서는 안타깝지만 하더네. 어미는 대번에 까무라쳐 버렸지 뭐.
My guy friend Adam.
병원 한복판에서 싸움이 났어. 아주 멱살을 잡고 삼촌이 따져 물었지. 대체 그 쉬운 수술을 못해서 애를 줄여놓은 이유가 뭐냐고 말이야. 그런데 그저 듣고만 있더래. 의사가. 실력인 줄 알았나? 아니면 실수를 한 건가?
Got to
갖다부터 말도 없이. 그러더니 수술실을 가리키면서 직접 가서 보쇼 그러더래.
Tuesday, Saturday. Friends and I were still making last minute plans.
그래도 삼촌이 양이 공부를 하던 양반이니까 이 후회질 놈들 어디 어떤 짓거리를 했나 보자. 어?
My friend
으름자오는 놈을 들어갔어.
her Instagram and Snapchat story.
그런데
The party's tonight. Not something I find that to be kind of
수술대가 깨끗해. 배를 가르긴커녕 가진 자국 하나 없이 말이야.
I was surprised.
그제야 뒤따라온 간호사가 말을 해주는데 수술을 하려고 그 수술용 칼을 드는데 애 피부가 안 째지더라는 거야.
It wasn't just
아무리 칼을 쏘어들고 찌르고 베고 난리를 그래도 칼도 안 거야. 무슨 영문인지 도무지 자기들도 모르겠다. 그러더래. 바닥을 하나가 깨끗이 휘임신 칼만 투자 하나. 반생이 꺼멓게 죽은 삼촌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니 어미는 비명을 지르며 숨이 넘어갔다. 삼촌은 영문도 모르고 어미를 붙잡는데 오직 친구만 타이어만 우두커니 서서 생각을 했지.
It
과연 어미가 한 피감이 아주 소용없지는 않았나 보다.
first ever.
지금은 네, 글쎄, 뭐하고 살나나? 아마 잘 먹고 잘 살겠지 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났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미스터리가 풀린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의문이 남지 않으셨나요? 여러분만의 이론이나 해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는 것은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공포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이야기를 통해 조금 더 불안하고 조금 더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경험을 하셨기를 바랍니다. 저는 한밤중의 울음소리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많은 미스터리와 공포를 함께할 수 있도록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